재능을 나눠주시고.
아, 두근두근.
아하하. 바쁘시네요. 파워 성격이라시네.
다 왔나요? 여기 보면 일중심이 누가 제일 세냐면 용수님이 제일 세요. 그 다음에 예하. 그리고 여기는 약간 여기 선이 평균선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 평균선이 비슷하고 낮은 쪽은 한결, 김영욱, 한영석.
진짜 낮으시네요.
이렇게만 봤을 때는 만약에 일중심인데 외향형이 높으면 D가 높은 거예요. D형이에요. D형.
음, 음.
D형이 높게 나오는 거고 자신의 그래프 기억나시죠?
네.
둘의 차이가 뭐냐면 D는 일할 때 되게 속도가 빨라요.
음,
그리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리더가 약간 이런 쪽이죠.
음.
예, 좀 이렇게 말도 과감하게 해야 되고 충동적으로 왔다가
아하하.
가야겠다, 가야겠다. 개정은님.
아, 저요.
개정은님은 여기 김형욱님이랑 둘이 여기가 더 플랫한데 약간 그래도 우리 중에서는 좀 이렇게 네 개가 비슷하게 나온 편이에요.
음.
이경원님이 누구예요?
저요.
D, I가 같이 높죠?
음, 음.
되게 사교적이에요?
네네네네.
굉장히
되게 외향적이에요.
네. 근데 성격 굉장히 급하신 분이에요, 저분도.
아하하.
네. 주도형이어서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주도권을 빼앗기면 싸워요.
음.
그리고 D가 높은 사람들이 잘 싸워요. 그러니까 화가 잘 나요. 그리고 말 되게 잘해요. 아까 D가 높은 사람은 뭘 잘하냐면 주장을 잘하고 I가 높은 사람은 애드립을 잘해요.
음. 어.
네네.
음.
주장과 애드립 둘 다 되는 나는.
아하하하.
이런 것 같아요.